네, 반갑습니다. 도라이바TV입니다. 오늘 보실 제품은 삼성 오디세이북입니다. 침수가 됐는데 삼성센터에서 이게 수리 불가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 영상을 제가 녹화를 했는 줄 알았는데 녹화가 안 됐네요. <laughs> 예, 그래서 사진으로 대신을 하고요. 보드 세척을 끝내고 대략적인 점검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그 뒤에 어떻게 수리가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 이 부분에 그 합선에서 나갔던 그 FET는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했고요. 보통 이렇게 그 타면서 이렇게 나갔던 그런 소자들을 보면 그 밑부분에 있는 이 패턴이라고 하죠. 이 FET가 붙어있던 이 자리 부분들이 보통 밑에 이렇게 납이 산화가 됩니다. 산화가 되기 때문에 솔더빅 같은 게 있으시면 기존에 있던 납을 좀 제거를 하고 다시 좀 납을 먹여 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은 납을 한번 새로 먹인 상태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솔더빅을 가지고 납을 좀 빨아들여 갖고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저렇게 한번 그 침수가 된 상태에서는 부식이 되기 때문에 세척도 깨끗하게 해줘야 하고요. 자, 이 옆에는 뭔가 좀 끈적끈적한 게 좀 묻어 있네요. 플럭스인가? 어쨌든 제거를 같이 좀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세척제로도 잘 안 지네요. 네. 자, 이렇게 자리가 준비가 됐으면 이제는 새로 준비한 FET를 달아줘야 됩니다. 기존에 있던 이 자리에 있던 FET는 마킹이 안 보이는데 아마 네, 지금 희미하게 이렇게 AON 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뒤에 00자만 지금 보이는 상태인데요. 옆에 있는 그 FET를 보니까 AON 7200 이라는 모델이더라고요. 뒤에 지금 보시면 화면상에 지금 아마 잘 안 보일 겁니다. 안 보일 건데 AON 7200이라고 그래서 N채널짜리 30V에 40A MOSFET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대치가 되는 이 MOSFET 같은 경우도 똑같이 그 N채널이고요. 30V에 이게 58A 짜리입니다. 좀 암페어가 조금 더 높습니다. 자, 그런 다음 요 위에 있는 이 녀석과 같은 모델이 탔습니다. 탔고, 그 밑에를 보니까 지금 잘 안 보이시겠네요. 예, 보이시죠? 이제 BQ2478P라는 게 이 IC가 붙어져 있습니다. 24780P 예, 충전 칩이죠. 아마 이쪽에 걸쳐져 있던 FET인 것 같습니다. 아마 그 물이 들어간 뒤에 그 배터리 부분 전압 때문에 합선이 된 것 같습니다. 추측상으로. 예. 자, 그러면 이제 준비되어 있는 MOSFET을 일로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작업이 끝이 나게 됩니다. 물론 이거 붙일 때는 이건 뭐 인두기로는 힘들고요. 열풍기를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여주실 때도 미리 이렇게 좀 플럭스를 좀 도포를 한 상태에서 회로에 좀 열을 좀 준 상태에서 붙여주시면 간단하게 붙어지게 됩니다. 자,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제가 일단 붙여놓고 나서 일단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교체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예, 지금 얘가 지금 교체가 됐고요. 예, 정상적으로 잘 붙어졌습니다. 일단 세척을 좀 하고요. 플럭스 찌꺼기들이 이 위에 지금 보니까 이 저항이 지금 깨졌는데, 이건 제가 지금 미처 못 봤네요. 위에 껍데기만 깨진 것 같습니다. 이건 뭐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자, 이제 정상값으로 돌아왔네요. 네, 정상값으로 돌아왔고, 네, 다 대부분 이제 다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실제로 전기를 투입을 해서 정상적으로 값이 나오는지를 일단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예. 제가 아직 미처 보지 못한 부분이 있었는 것 같네요. 예. 좀 더 가까이 가서 볼까요? 지금 화면상에 지금 이게 지금 보이는 이 칩이 BQ2478 24780이라는 그 녀석인데, 이 칩을 충전이 안 돼서 이게 자세히 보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쪽 지금 소자가 나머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는 지금 다 붙어 있고, 여기 지금 두 개가 지금 패턴이 지금 나가 버렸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제가 못 본 것 같네요. 지금 뒤에 보시는 것이 그 칩셋의 지금 데이터 시트 파일인데요.
데이터시트입니다. 데이터시트인데 보시면 이 모델은 뭐 회로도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도 일일이 데이터시트를 찾아봐야 됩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것이 이 칩셋의 데이터시트입니다. 지금 그림상 지금 화면에서 여기가 지금 1번이죠. 1번이고 쭉 이렇게 넘어갑니다. 쭉 이렇게 넘어가고 여기서 지금 나갔으니까 첫 번째 게 BAT, PRES, TP, STA, 그 다음에 BAT, SRC, BAT, DRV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째 보시면 BAT, DRV라고 되어 있는 게 지금 그 드라이브를 걸어주는 곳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지금 소자가 지금 현재 지금 잘려서 지금 없습니다. 아마 세척이 끝나고 나서 아마 부식된 부분 때문에 떨어져서 지금 그 상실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는 BATSRC라는 부분도 지금 밑에 뭐 저항이나 이런 게 달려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charge pump output drive N channel MOSFET라 되어 있죠. 예. 충전이 되려면 일단 이 그 MOSFET이 동작이 돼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4kΩ resistor from BATDRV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BATSRC라고 되어 있는 녀석도 source N channel battery FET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6V turn on BAT FET, 이 동작을 시켜주기 위한 그 두 개가 지금 다 없는 상태입니다. 없는 상태고, 데이터시트를 쭉 내려보면 회로도가 지나갔나?
자, 여기 보면은 칩을 활용한 그런 레퍼런스적인 회로도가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BATDRV, BATSRC라고 되어 있는 이 두 개가 지금 여기 Q3라고 되어 있는 MOSFET의 게이트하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두 개가 다 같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Q3 부분이 동작이 이렇게 감지가 돼야지만 지금 이 배터리 팩 쪽으로 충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단락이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지금 저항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4.2kΩ, 아까 데이터시트 위에서도 봤듯이 4.02kΩ 정도가 들어가 있고요. 밑에도 지금 이 레퍼런스에서 봤을 때는 저항이 지금 10옴짜리로 되어 있네요. R12에 10옴으로 되어 있네요. 예. 그러면 일단 비슷한 저항을 일단 보드에서 찾아서 붙여본 다음에 한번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접합이 끝났습니다. 이 패턴이 일부가 지금 나가는 바람에 지금 패턴 부분을 조금 이 도선을 조금 긁어서 조금 큰 저항을 지금 붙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도 지금 3번, 4번 이렇게 넘어가서 이걸 쭉 한번 따라가 볼까요? 쭉 따라가 보면 밑에 7200 RA7A라고 BA7A라는 요 지금 FET 쪽으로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 지금 게이트이기 때문에 지금 뒤에 보시는 것처럼 BATDRV는 지금 이 Q3에 저항을 달아서 게이트 신호를 줄 거고요. BATSRC도 역시 10옴짜리를 걸어서 이렇게 배터리 팩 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촉이 됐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하고 정상적으로만 되는지만 확인을 하면 수리는 끝이 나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렸네요. 예. 중간에 하나만 나갔었으면 되는데, 다른 파트에서 좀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원인을 찾는다고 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역시 침수 수리는 쉽지가 않네요. 일단 지금 처음에 이걸 갖고 오셨을 때 상황이 이게 삼성 서비스 센터에 갔다가 이제 수리가 안 된다고 하셔갖고 오신 건데, 학생이 평소에 쓸 때 이게 노트북이 열이 난다 그러니까 이 위에다가 뭐 이렇게 물수건 같은 걸 이렇게 올려놓고 쓰셨답니다. 어디서 그런 <laughs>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전자제품과 물은 상극입니다. 상극. 예, 물 주위에는 전자제품은 절대 놓으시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저도 지금 이게 침수 같은 경우에는 수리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서 될까 했는데 다행스럽게 원인을 찾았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 램프에 파란 색깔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고 있고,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보이시죠? 네, 화면이 뜨고 있습니다. 원인을 찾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이 모델은 뭐 생각했던 것 말고 다른 부분들까지 조금 나가서 손을 보다 좀 힘들었는데, 어쨌든 뭐 정상적으로 수리가 잘 됐습니다.